초보를 위한 거북이 키우기, 사료, 은신처, 바닥재 등 풀세트 언박싱으로 완벽하게 준비하는 영상. 5위입니다. PSP 감마루스 사료는 거북이와 달팽이에게 훌륭한 영양 공급원이 될 거예요. 건조 민물새우로 만들어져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았답니다. 1000ml 대용량으로 오랫동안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4위입니다. 최고급 코코칩 바닥재로 거북이와 달팽이에게 쾌적한 환경을 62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아쿠아플러스 프리미엄 코코칩으로 사랑하는 반려동물에게 행복을 선물하세요. 3위입니다. 귀여운 거북이 벤치 장식품으로 공간에 사랑스러움을 더해보세요. 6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행운을 가져다주는 거북이와 함께 행복한 하루를. 2위입니다. 영아쿠아 거북이 쉼터는 아늑한 휴식 공간을 선사합니다. 흡착식이라 설치가 간편하고 트레이형 수조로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사랑스러운 거북이에게 편안한 안식처를 선물하세요. 1위입니다. 비지떡 거북이밥으로 거북이와 달팽이에게 맛있는 식사를 선물하세요. 1kg 넉넉한 용량으로 오랫동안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건강하게.